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어렸을 때 우유를 많이 드셨을 것 같은데 서울우유 대 연세우유.
저는 어릴 때 서울 우유를 엄청 많이 먹었는데 클수록 연세우유가 맛있더라고요. 좀 더 고소해가지고. 그래서 우유는 연세우유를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이런 말 하면 안 되나? <laughs>
혹시 모닝 루틴이나 나이트 루틴이 있나요?
어, 일단 모닝 루틴은 알람이 울리면 즉시 일어나고, 그리고 나이트 루틴은 자기 전 두 시간 전에 그 제가 쓰는 루시드 아이즈라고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이 있거든요. 그거를 꼭 쓰고 자야지 이제 다음날에 회복이나 좀 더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있어서 그걸 꼭 차고, 그리고 스트레칭 꼭 하고 자는 것 같아요.
혹시 식단 관리 중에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?
음, 제가 막창을 되게 좋아하는데 막창을 좀 많이 사리거든요. 식단 관리 때문에. 그래서 막창 많이 먹고 싶어요.